어때, 괜찮으세요? 응, 응. 어.
우리 동네 모든 가게에는 매출이가 살고 있어요.
우리 매출이 매출이 우루루루루 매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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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출.
저도 매출이가 날아오르길 기다렸지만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.
그게 그렇게 어렵니? 안녕하세요.
이 집 매출이 너무 잘 나른다.
덕분이죠.
아유.
아이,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
아이, 저 새 가지가지 하네.
매출이는 꿈쩍도 하질 않더군요. 어느덧 한 해가 지나고 지칠 대로 지친 어느 날,
어? 너는
당근이가 찾아온 겁니다.
요렇게. 음.
이야, 우리 매출이
날아오르는구나. 자, 이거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올해도 수고하신 동네 사장님들을 위해 당근이 총 오억 원의 장사지원금을 드립니다. 모든 사장님네 매출이 훨훨 날아오를 수 있도록 당근 비즈니스.